요즘 너가 많이 힘들다는 이야기를 들었어. 몸이 무기력하고 항상 피곤하거나 졸리고 자꾸만 무언가를 잊어버린다고 했지. 병원에 가봤는데도 딱히 병이 있거나 이런 건 아니고 말이야. 내가 말했지. 의사들은 눈에 보이는 병만을 고칠 수 있다고. 아마도 지금까지의 일들은 너 몸이 병에 걸려서 그런 게 아닐 거야. 남들이 하는 말 듣지 말고 내 말을 한번 믿고 따라봐. 너 사진을 확인해봐. 그것도 눈치라는 게 있으니 처음부터 대놓고 너의 가족 사진 같은 곳으로 숨어들진 않아. 가급적 단체 사진이나 이런 게 좋아. 학교 다닐 때 수학여행에서 찍었던 반 사진 같은 거 있잖아. 없어도 상관은 없지만 만약 있다면 사진을 확인해봐. 이질적인 느낌이 들며 이런 애가 있었나? 하는 녀석이 사진 속에 있을 거야. 그 녀석 표정을 잘 기억해둔 후 졸업 앨범을 뒤져서라도 그게 누구인지 살펴보도록 해. 도저히 못 찾겠으면 사진을 한번 다시 바라봐. 내가 생각하는 것이 맞는다면 그건 분명히 무표정한 얼굴에서 웃는 얼굴로 바뀌어 있을 거야. 삼 번으로 넘어가. 너가 사진을 하나도 안 남겨놨을 수도 있어. 조금 번거롭기는 하지만 상관없어. 오늘 밤 열두 시 전에 꼭 잠을 자도록 해. 너가 이 메시지를 읽은 시점에서 너는 오늘 특별한 꿈을 꾸게 될 거야. 꿈속에서는 너 학창 시절을 볼 수 있을 거야. 꿈을 잘 기억해둬. 꿈에서 만나는 사람들 중 너가 정말 처음 본다 싶은 사람이 있을 수 있어. 그냥 존재감 없고 그런 친구가 아니야. 위에서 말한 대로 그것은 눈에 확 띌 거야. 아마 반 아이들 중 유일하게 다른 교복을 입고 있을 거야. 그리고 그것이 너를 향해 소름 끼치는 웃음을 지으면서 너는 꿈에서 깨어나겠지. 만약 너가 내가 말한 꿈을 토시 하나 안 틀리고 정확히 꿨다. 그러면 내가 생각하는 그게 맞아. 정 못 믿겠으면 너 스스로 과거를 계속 회상해봐. 무언가 이질적인 게 기억 속에 계속 끼어 있을 거야. 잘 들어. 그건 너 기억을 좀먹기 시작했어. 지금에야 잘 기억도 안 나는 학창 시절 한편의 기억이나 작은 추억 혹은 떠올리기 싫어 묻어둔 기억들에 불과하겠지. 하지만 그건 암하고 똑같아. 빠르게 절제하지 않으면 너 가슴 속에서부터 점차 퍼져나갈 거야. 과거의 파편에서부터 현재에 이르기까지 너 가족, 너 사랑, 너 소중한 것들을 하나씩 차례차례 침식해 나갈 거야. 결국엔 너를 미쳐버리게 만들거나 너 목숨을 앗아가겠지. 너도 어느 정도 각오를 해야 해. 암 수술할 때 암이 퍼져버린 부분을 통째로 절제하는 건 너도 알고 있지. 그것이 비집고 들어온 기억을 통째로 날려버리는 것 외에는 방법이 없어. 그놈이 너의 가장 중요한 기억 속으로 비집고 들어오기 전에 말이야. 무당이란 것들의 힘을 이용하려 하지 마.
혹시라도 너가 내 말을 듣고서는 무당이란 작자들한테 찾아가지는 않기를 바라. 가끔씩 나한테 이 말을 듣고서는 귀신의 씨인 줄 알고 무당을 찾아가는 경우가 있어. 정말로 용한 무당들은 십중팔구 너가 말하지 않아도 증상을 알아맞히고는 굿을 하자고 할 거야. 소용없어. 굿은 병을 치료하는 게 아니라 그냥 진통제를 있는 대로 갖다 때려 붓는 거야. 그걸 죽이거나 내쫓아주는 게 아닌 그저 잠에 들게 할 뿐이라고. 그 무당이란 놈들한테 넌 그저 계속 돈을 들고 찾아오는 호구에 불과해. 당장에는 호전된 것 같아도 그건 시간이 지나면 다시 눈을 뜰 거고 너를 먹어치우며 스멀스멀 기어 올라온다고. 그리고 그것이 밑바닥에서 깨어나 다시 기어 올라올 때는 힘이 너무 강해서 도저히 어떻게 할 도리가 없는 상황일 거야. 명심해야 해. 그것은 병도 아니지만 잡귀 따위도 아니야. 그것을 완전히 죽이거나 물리쳐내는 일은 불가능해. 너의 추억을 온전히 보존하면서 내쫓는 일은 더더욱. 무당 이야기가 나와서 하는 말인데 신이란 작자들한테도 의존하려 하지 마. 너가 어떤 종교를 믿든 상관없어. 예수건 부처건 그들에게 기대고 의지하려 하지 마. 이건 너의 신을 부정하거나 그들을 깎아내리기 위해 하는 말이 아니야. 그들이 너를 어떻게 부르든 심지어 아들이라 부른다 해도 그건 진심이 아니야. 생각해봐. 너를 믿고 따르며 추앙하는 수십억 마리의 개미가 있어. 그래. 너는 기분이 좋아서 어느 날 과자 한 봉지 정도는 개미들에게 내어줄 순 있겠지. 하지만 그 개미들 중 한 마리를 위해 피를 흘릴 순 없을 거 아니야. 마찬가지인 거야. 너의 신이 너를 아들, 자식이라 부르더라도 너는 수십억 개의 모래 알갱이 중 하나에 불과해. 그들이 너를 위해 그런 번거로운 일을 해줄 거라 믿지 마. 일단은 그것이 너를 얼마만큼 잠식했는지 확인해야 해. 반드시 잠들기 전 십 분 정도는 그것에 대해 생각해. 너가 그날 봤던 그것의 모습이 됐건, 너가 상상하는 그것의 본 모습이든 상관없어. 꿈속에서 너는 밀폐된 방 안에 있을 거야. 창문도 없고 방문도 없고 방 안에는 양초 한두 개만 있어서 어두컴컴한 방 말이야. 그 안을 둘러보면 어떤 소리가 들려오는 책장이 있을 거야. 그 책장에 끼워진 책들을 치워봐. 책장 너머로 과거의 너를 관찰할 수 있을 거야. 인터스텔라 알지? 전에 봤잖아. 딱 그 느낌이야. 그걸 잘 봐도 너가 보게 될 너의 과거 속에는 있어선 안 될 인물이 하나 끼어 있을 거니까. 몸에서 검은 김을 모락모락 품어내는 그것은 과거의 너에게 엉켜붙어서 너 추억들을 헤집어 놓고 있겠지. 내가 순화시켜서 말했을 뿐이지 그건 퍽이나 강렬한 장면이라 절대 잊어버리진 않을 거야. 그리고 놈도 이쯤 되면 너가 자신의 존재를 인지했다는 걸 깨달았을 거야. 꿈에서 깨어나는 순간 보다 신속하게 행동해야 해. 이제 그게 어떤 추억을 먹어치웠는지 알았으니 녀석이 들러붙은 과거를 지워내야만 해. 너가 가지고 있던 사진들은 모두 불태워버려. 심령사진처럼 그 사진들 속에선 오직 너만 볼 수 있는 무언가가 있을 테니까. 이 시점부터 녀석을 쳐다보면 안 돼. 놈이 선명하게 자기 모습을 드러낸다는 건 공격적인 활동을 시작했다는 걸 의미해. 너의 눈이 그것과 마주친다면 그건 더욱 빠르게 너를 집어삼킬 수 있어. 여기까지 오면 반은 온 거야. 자, 이제 녀석이 낑겨 눌러 앉은 추억이 어떤 추억이냐가 중요해. 운이 좋아서 그게 즐겁고 좋은 추억들 사이에만 눌어붙었다면 일이 정말 편해. 하지만 사람 인생이라는 게 즐겁고 좋은 일만 가득할 순 없다는 걸 너도 알 거야. 그리고 너에겐 즐거웠던 어떤 일들이 누군가에겐 끔찍한 악몽이었을 수 있어. 뒤에서 하나씩 설명해 줄게. 육 번에서 말한 것과 똑같이 행동하고 잠에 들어. 그래, 그것의 모습을 생각하는 거야. 직접 보는 게 아니라 머릿속으로 떠올리는 정도는 괜찮아. 겁먹을 것 없어. 너는 다시 그 방 안에 있을 거고 전과 달리 그곳엔 두 종류의 물건들이 놓여 있을 거야. 그리고 분명히 책장 쪽에서 또 소리가 날 거야. 그게 어떤 소리건 관심 끄도록 해. 책장 너머는 전에 너가 봤던 것과는 달라. 더 이상 그곳에 너 과거는 존재하지 않는다고. 만약 책들을 치울 경우 너는 책장 너머에서 환하게 웃고 있는 그것과 눈을 마주치게 될 거야. 방에 있는 물건은 다음과 같아.